허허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유튜브 도시탐험가. 오늘은 대전에 위치한 폐교에 왔는데요. 초등학교야, 초등학교. 여기 보면 원래 학교 간판이 붙어져 있어야 되는데 간판도 다 떨어져 있고 정문도 열려 있거든요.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. 이게 학교가 언제부터 있었는지 모르겠다. 저기 차가 한 대 있네. 무슨 차지? 저기다가 그냥 주차만 해 놓으셨나? 와, 여기 보이시죠? 이게 학교거든. 원래 학교였는데 얼마 전까지만 하더라도 건물이 다 남아 있었어. 근데 지금은 건물도 좀 많이 뿌, 부서진 것 같고 내부도 거의 다 초토화돼 버렸네. 원래 이런 게 다 남아 있었거든. 인터넷으로 봤을 때 이렇게 철거된 상태가 아니라 학교 교실이 어느 정도 남아 있었는데 저기 파이프 설치해 놓은 걸로 봐서 아마 철거를 지금 진행 중인 것 같습니다. 좀 먼 길 왔는데 아쉽긴 하네요. 여기가 완전 산, 산 꼬불꼬불한 길을 타고 와야 되는 그런 곳이거든요. 지금 여기 보면 도로명 주소가 나와 있으니까 road view로 보시면 될 거예요. 뭐 케이티텔레캅 이런 거 있는데 작동도 안 하고 그냥 말 그대로 학교의 흔적만 남아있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입니다. 아, 대전까지 두 시간 걸려서 왔는데 이 더위에. 인터넷으로 찾아봤을 때 폐교가 거의 다 남아있었거든요. 멀쩡하게. 근데 뭐가 다 빠사지고 껍데기만 남았다. 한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? 야, 타일 이거 보면 진짜 나무, 씨 놀래라. 아, 나무 문만 봐도 완전 옛날 학교인 거 티가 난다, 맞죠? 그리고 이런 거 스폰지는 왜 붙였는지 모르겠는데 건물 밖에다가 이거를 붙인 것 같은데 붙인 이유를 모르겠네. 뭐 냉동고 이런 걸로 썼나? 여기 보시면 수도가 수도가 이런 타일도 진짜 옛날에만 이런 타일 붙여갖고 쓰잖아. 여기 수, 수전이 있었던 흔적 그대로 있고요. 뭐 텔레캅 있긴 한데 작동은 안 합니다. 하, 창문 보세요. 이 나무의 생명력이란 진짜 대단하다. 이렇게 유리창을 뚫고 깨진 걸 뚫고 자라고 있습니다.
문 안 열리네. 한쪽으로 한번 가봐야 되는데 이쪽으로도 갈, 가는 길이 있긴 있거든요. 근데 좀 위험해. 제가 오늘도 안전화를 신고 오기는 해왔는데 정말 이 안전화 신고 왔거든요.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걱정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항상 탐험할 때 안전하게 다니고 있습니다. 여기를 한번 올라가 보죠. 와, 좀 위험하다 이거. 보면은 마루인데 마루도 거의 빠사진 상태로 지금 철거가 진행 중이라 가지고 각목, 각목에다가 그냥 바로 골마루를 얹어놓은 거네. 밑에 뭐 특별한 구조물이 없습니다. 이게 원래라면 여기 뭐 공구리를 친 다음에 저렇게 골마루를 오-, 올려야 할 건데 왜 이런 식으로 공사를 했는지 모르겠네. 저 주춧돌 있는 걸로 봐서 이 안에 원래 뭐가 없었어. 뭐가 없이 바로 올린 것 같아. 조심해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죠. 제 몸무게 백 킬로그램 넘는데 넘어지는 거 아닙니까 이거? 이씨. 와, 통통하니까 막 통통된다. 여기가 태권도 교장이었나봐. 다목적실로 쓰였던 모양인데 태권도실하고 적혀있고요. 안에는 전부 다 나무 쪼가리밖에 없다. 이런 거 근처에 시골 사람들이 있으면은 화목 보일러 뜰 때 이런 각목 다, 다 뜯어가도 될 것 같은데 근처에 민가가 없으니까 이런 소중한 나무 자원들도 그냥 그대로 다 남아있습니다. 와, 학교가 진짜 오래된 게 골마루 바닥만 봐도 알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기 아까 제가 문 열다가 실패한 그 문 있잖아요. 거기고, 철거하시는 분들이 물을 가지고 와서 안 뜯었네. 쇠물이네, 쇠물. 쇠물 그대로 있습니다. 유리도 이거 좀 위험한데 깨질 것 같다 이거. 유리창도 그대로 있고요. 여기가 아마 교실이었나봐. 교실이 몇 칸 안 됐나봐요 이게. 여기가 아마 본관인 것 같은데 학교에 있을 자리가 없거든. 원래 이렇게 학교가 하나 있고 인터넷으로 봤을 때 학교가 한 칸이었어요. 이렇게 한 칸 있고 저쪽에는 뭐 건물 이런 게 없어요. 건물 같은 게 없고 그냥 운동장인 것 같아요. 여기서 아마 학생들이 수업을 했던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. 보통 폐교도 거의 오랫동안 놔두는데 신기하게 여기는 철거를 하는 그런 곳이네요. 아, 방송 분량 안 나오겠다. 그걸 떠나서 이거 제 몸무게 백 킬로그램 넘어나니까 밟을 때마다 무섭다, 이거 무너질까봐. 아씨.
이쪽은 무슨 보일러실이었나? 교무실이었나? 저기 배관 하나 있고 보일러 스위치도 있습니다. 보일러 스위치. 천장도 뭐 벽지 다 무너져 벽지가 다 떨어지고 있고요. 습기를 먹으면 벽지가 저렇게 축 처지더라고. 여기가 숙식실 같은 그런 공간이었던 것 같은데 옷걸이 하나 걸려있고 복도도 좁다. 여기도 용도를 모르겠는 작은 방이네. 야, 이런 똑딱이 스위치. 옛날에, 옛날에 이런 똑딱이 스위치 있었죠. 이거 전에 이렇게 옆으로 제까는 거 전에가 어떤 스위치였냐면은 이렇게 아래 위로 하는 스위치 있잖아요. 그런 거. 이거 왜 보일러, 보일러 리모컨 이름이 재수없게 코로나냐 왜? <laughs> 콘센트도 이거 전, 꽂혀있는 채로 전선이 뜯어져 있습니다. 아, 쥐들이, 쥐들이 많이 있었나 보네. 쥐똥 아닙니까? 쥐똥 이거. 까만 거. 여기는 그냥 방 같아. 학생이 살았는지 이런 식으로 그림도 딱 보면 한 오, 한 사 세, 오 세 정도 애가 그린 듯한 그런 그림인데 사람이랑 고양이나 강아지 그린 것 같고 이거는 뭐 자기겠죠. 자기가 이거 뭐 줄넘기 하는 그런 거를 나타낸 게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아, 좀 아쉽다. 멍 들어왔는데 찍을 게 남아있으면 좋은데 여기는 화장실이었나봐. 사용 금지 해가지고 변기통 남아있고요. 옷걸이도 있네. 화장실에 왜 옷걸이가 있지? 샤워실이랑 같이 있었나? 이것도 뭐 그 뭐냐 세면도구 놔두는 그런 목적으로 설치해 놓은 것 같아요. 오우씨, 여기가 아까 전에 거기네. 제가 저쪽으로 해서 걸어왔잖아. 삥 둘러선 그곳이고. 아, 좀 아쉽다. 학교도 작은데 이게 볼 게 좀 많으면은 철거가 안 됐으면 괜찮았을 건데. 야, 녹색 이태리 타올. 완전 세게 바른 때밀이 타올 하나 남아있습니다.
이렇게 철거 중인 상태면은 별로 찍을 게 없어요. 여러분도 보, 보면서 좀 재미를 못 느낄 것 같은데, 아, 무섭다. 이거 발 빠질 것 같다 진짜. 다이어트 좀 해야 되는데 몸무게가 백 킬로그램 넘어버리니까 씨, 확 빠질 것 같아가지고 겁납니다 이거. 아, 빠지면 이거 실비보험 할 수 있나 모르겠네. 다시 이쪽으로 해서 빠져나가 보죠. 아씨, 겁난다. 어, 됐어, 성공. 아, 정말 안타깝습니다 여러분들. 좀 더 빨리 왔어야 되는데 여기가 아마 운동장이었을 거예요. 운동장이고 막 보면 학교 동상 같은 것도 있고 그랬거든. 블로그 글 봤을 때. 지금은 이렇게 철거 진행 중인 건물밖에 안 남아있습니다. 아이씨, 주변에 한번 돌아다녀 볼까? 주변에도 뭐 없는데 건물이. 아까 전에 저쪽에 경찰 한 대 대져 있었잖아. 동네 주민이 된 것 같은데 내 봐도 뭐 신경도 안 쓰더라고. 뭐 촬영하러 온 사람인 줄 알겠죠. 이게 보니까 학교가 이거 한 칸이 끝이 아니라 내 생각에는 저까지 이어져 있었을 것 같기도 한데, 아님 말고. <laughs> 이게 road view를 제가 자세히 안 보고 그냥 어 대충 학교 있네 이것만 보고 와가지고 잘 모르겠습니다. 이 돌 이거는 분명히 공사하면서 깔아놓은 것 같아요. 미끌리면 안 되니까. 아, 여기가 화장실이었구나. 이 파이프 뒤로 있는 거 여기 보면은 저기 녹색 간판에 화장실하고 적혀 있어요. 옛날에 초등학교 똥간 글자가 보일란가 모르겠네. 녹색으로 화장실하고 적혀 있습니다. 이것도 다 벽을 때려 빻네. 화장실이 여기 있으면은 교실이 이까지 안 이어지거든. 아마 아까 전에 봤던 저 부분이 학교 끝인 것 같아. 산골 마을이다 보니까 학교도 한 두 칸, 세 칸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그런 완전 시골 분교 같습니다. 하, 저기 보이죠? 화장실 대략적으로. 이 파이프 때문에 무너질 것 같아가지고 물 힘 이빠이 받치고 있긴 한데 혹시 모르잖아요. 안으로 들어가 보진 않을게. 여기서 보면 앉아서 변기 있고 쪼그려서 변기 있고 화장실, 화장실도 완전 옛날 구조다. 옛날에는 이게 그냥 재래식, 아, 지금도 재래식인 것 같은데 이거? 수도가 안 보이는데 보니까. 보면은 그냥 밑에 똥 싸면은 똥이 쌓여가지고 똥 퍼는 차 와가지고 아마 똥 퍼는 그렇게 사용되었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. 하, 진짜 두 시간 동안 이 더운 날씨에 오토바이 타고 왔는데 좀 아쉽습니다. 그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진짜 감사한데 제가 일일이 한 분 한 분 다 댓글 달아드리려고 하는데 너무 많이 달려가지고 행복한 푸념이겠지만은 하, 언제 댓글 다 달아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 오십 분들은 와보세요. 단제로 사백십 다시 오 번. 뭐 세콤 저것도 오래전부터 작동 안 하는 거고 철거 상태라서 약간 볼 건 없긴 한데 뭐 사라지는 폐교를 마지막으로 기억한다 이런 느낌으로는 한번 와볼 만한 것 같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아우 더워. 편안한 휴식 하시기 바랍니다. 뿅.